자, 안녕하세요. 2월 13일 목요일, 오늘도 하루 세 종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추세를 전환했고 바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포바이포. 자, 포바이포. 자, 오늘 장대 음봉이 떨어졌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바닥에 고점이 아닌 이 바닥에서 장대 음봉이 떨어졌다는 거는 개미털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앞전에 여기 점상이가 있었어요. 점상이 한번 올렸다가 점상은 올릴 수 있는 정도면은 개미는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장대 음봉은 떨어졌지만 제가 봤을 때는 요 밑에까지 다시 내려오면 잡아볼 만합니다. 여기서 5244원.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내려오면 해볼만 하니까 여기 5244원 손절 잡고 한번 해봐도 될 듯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이 음봉은 제가 봤을 때는 개미털기로 보여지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혜인. 지금 종전 이슈로 지금 계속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혜인도 종전 이슈로 지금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혜인도 여기 보시면 바닥에서 지금 움직이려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혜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추세가 보면 아직 살짝 틀었어요. 살짝 틀고 지금 이제 살짝 눌림목이 왔기 때문에 혜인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손절은 좀 짧습니다. 한 5280원, 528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 혜인도 많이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한 15% 이상 가능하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세 번째 산돌. 자, 산돌도 역시나 추세가 전환이 되었죠. 예, 산돌도 지금 보시면 고점이 아니고 여기도 봤을 때 <clears throat> 추세가 전환 이후에 상승 파동이 나오듯이 지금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 추세를 전환을 했고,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한번 조정 이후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산돌 같은 경우에도 여기 6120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제가 봤을 때는 산돌도 가능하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서 눌림목에 꼭 공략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꼭 장대 양봉에 쫓아가는 것보다 눌림목이 꼭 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조정 구간에 매매를 해야 리스크 측면에서 부담이 덜 되니까 반드시 꼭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6120원에 제가 봤을 때는 공략을 한다면 단기적으로 먹을 자리는 그래도 한 20% 이상은 가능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꼭 체크를 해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시장도 매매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코디 멤버십 꼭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